이천십육 년 십일월 삼십일 새벽 두 시 대구의 밤하늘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대한민국 삼 대 전통시장으로 꼽히는 서문시장에 불이 난 거죠. 무려 팔백삼십구 개 점포가 전소되었고 피해액은 천억 원을 훌쩍 넘겼습니다. 평생을 바쳐 일군 삶의 터전이 하룻밤 사이에 잿더미가 되어버린 상인들의 망연자실한 모습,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대형 화재가 전통시장에서 유독 자주 발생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전통시장은 왜 화재에 취약할까요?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 년간 전통시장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오백구 건이며 재산 피해는 무려 천삼백팔십칠억 원에 달합니다. 연평균 오십일 건의 화재가 발생하고 있는 셈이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전통시장 화재 한 건당 평균 피해액이 약 사천삼백만 원으로 일반 화재의 이천사백만 원보다 일 점 칠구 배나 높다는 점입니다. 왜 이렇게 피해가 클까요? 바로 전통시장의 구조적 특성 때문입니다. 소규모 점포가 다닥다닥 붙어있고 천이나 원단처럼 불에 잘 타는 물건들이 빼곡히 쌓여 있죠. 여기에 수십 년 된 노후 전기시설까지 더해지면 불씨 하나가 순식간에 대형 화재로 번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화재 원인의 사십육 점 사 퍼센트가 과전류나 전선 손상 같은 전기적 요인이었습니다. 특히 심야 시간대에 발생한 화재의 피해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자정부터 새벽 네 시 사이에 발생한 화재 한 건당 재산 피해는 약 십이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다른 시간대의 재산 피해보다 무려 마흔일곱 배나 높습니다. 상인들이 퇴근한 뒤라 화재 발견이 늦어지면서 대형 화재로 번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어요. 전통시장 화재공제라는 것에 가입했던 상인들은 신속하게 보상금을 받아 다시 장사를 시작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전통시장 화재공제란 쉽게 말해 전통시장 상인들이 조금씩 돈을 모아 공동의 재원을 만들고 화재가 발생하면 이 돈으로 서로를 돕는 상부상조 시스템입니다. 정부가 사업 운영비를 지원하기 때문에 일반 민영보험보다 훨씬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그럼 얼마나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부터 보상 한도가 대폭 확대되었는데요. 기존 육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늘어난 거죠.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건물과 시설 집기에 오천만 원, 동산에 오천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공제료는 생각보다 부담이 적습니다. 일 년 기준 최소 일만 원부터 주계약 보장금액과 특약에 따라 선택적으로 가입할 수 있고 많은 지자체에서 공제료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실제 상인 부담은 더 줄어듭니다. 서울시의 경우 보장금액 육천만 원 상품 가입 시 연간 공제료 약 이십만 원 중 팔십 퍼센트인 십육만 삼천 원을 지원받을 수 있죠. 거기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화상 및 오 대 골절 수술 위로금 특약도 신설됐습니다. 추가 공제료 연 삼백 원만 내면 일 사고당 오십만 원의 위로금을 받을 수 있어요. 음식물 배상 책임, 점포 휴업 일당 같은 다양한 특약도 마련되어 있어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입 자격은 간단합니다. 전통시장 내에 점포가 있고 사업자 등록을 마친 상인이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죠. 기존 민영보험에서는 건물 구조에 따라 사 등급으로 나눠 보험료를 다르게 책정했지만 화재공제는 이 등급으로 단순화해서 가입 문턱을 대폭 낮췄습니다. 공제 가입은 전통시장 화재공제 홈페이지에서 직접 신청하거나 공단에서 지정한 공제 상담사를 통해 간편하게 가입할 수도 있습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중 기간을 선택할 수 있으며 장기 계약 시 주계약 연간 공제료가 할인되는 혜택도 있습니다.
대구 성서용산시장의 사례를 들어볼게요. 이 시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화재 알림 시설 덕분에 십육 분 만에 초동 진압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화재 공제에 가입해둔 점포는 손실액 대부분을 보상받아 빠르게 생업에 복귀할 수 있었죠. 고성군 간성시장의 사례도 있습니다. 평소처럼 음식을 조리해 팔았는데 단체 손님 여러 명이 식중독 증상을 일으키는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그런데 음식물 배상 책임 특약 덕분에 백팔십칠만 원 이상을 보상받았습니다. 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양평군 양수리 전통시장에서는 한 점포를 방문한 고객이 출입구 계단에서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다행히 화재공제에 가입해둔 덕분에 시설 소유자 관리자 배상책임 보상 대상에 해당되어 약 칠백오십만 원의 공제금이 화재공제를 통해 지급되었습니다. 화재뿐 아니라 점포 운영 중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위험에도 대비할 수 있는 거죠. 화재 예방도 중요하지만 만약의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그만큼 중요합니다. 평생 땀 흘려 일군 가게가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비극, 남의 일이 아닙니다. 전통시장 화재공제는 그런 위기의 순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는 상인들의 안전망입니다. 하루 몇백 원의 투자로 내 가게와 가족의 미래를 지킬 수 있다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 아닐까요?